이금영 회장님께서 직접 해주시겠습니다. 단상 위로 올라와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협력상 시상받는 우수협회는 트로피와 함께 시상금 150만 원이 수여가 됩니다. 시도협회 협력상 제가 호명을 하면 단상 위로 올라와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서울 회장님 정장수님, 그리고 인천 회장 황정호님, 광주 회장 이용범님, 세종 회장 이기용님, 경기 회장 임재홍님 먼저 단상 위로 올라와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서울 회장 정장수님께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수고하셨습니다. 트로피와 함께 시상금 150만 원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받아주시면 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다음은 인천회장 황정호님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수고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트로피와 함께 시상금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광주회장 이용범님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트로피와 상금, 시상금 150만 원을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세종회장 이기용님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트로피와 함께 시상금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다음은 경기회장 임재홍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트로피와 함께 시상금 150만 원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단체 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보시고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 회장님은 무대 위에 계속 계시고요. 네. 자, 계속해서 우수시도협회 협력상 시상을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원회장 홍대호님, 충북회장 이주봉님, 충남회장 권영욱님, 전북회장 류권옥님, 전남회장 박경래님. 자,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돈 주는 거 아니야.
자, 먼저 강원회장 홍대호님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자, 트로피와 함께 150만 원 시상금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다음은 충북회장 이주봉님 수고하셨습니다. 트로피와 함께 150만 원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충남회장 권영욱님 수고하셨습니다. 150만 원과 함께 트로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전북회장 류권옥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트로피와 함께 시상금 150만 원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전남회장 박경래님 수고하셨습니다. 네, 트로피와 함께 시상금 150만 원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네, 기념사진 찍도록 하겠습니다.
광주는 변동령이 있을 때는 자주 뵀는데 광주 회장님은 두세 번 본 것 같아요. 미리 바빠서 온 모양이에요. 우리 변동령 씨는 지금도 나한테 전화 오고 인천 오면
네, 수고하셨습니다.
옛날에는 아주